이재은 MBC 아나운서가 결혼 소식을 전했다. 이재은 아나운서는 10일 개인 채널을 통해 MBC 뉴스데스크 하차 이후 미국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는 근황을 전했다. 이 아나운서는 지난 3일 방송된 뉴스데스크를 마지막으로 하차를 알렸던 바 약 5년 10개월간 뉴스를 이끌어온 이 아나운서의 하차 소식에 많은 이들이 아쉬워했다. 당시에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하차 배경은 이 아나운서의 결혼 때문인 것으로 전해졌다. 이 아나운서는 제가 휴가를 낸 이유는 결혼 때문이었다. 여러분께 이런 식으로 소식을 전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쩌다 보니 그런 거지만 결혼 휴가와 하차 시기가 겹치게 되어서 당황스러웠다. 고 털어놨다. 이어 다른 것보다 6년 동안 진행했던 뉴스에서 하차하는 시기가 결혼과 겹치는 이 상황이 저로서는 조금 힘들었다. 마치 결혼이 하차의 이유인 것처럼 보여지는 것이 싫었고 결혼 때문에 오랫동안 진행한 뉴스를 그만둔 앵커로 남게 될까 봐 슬프기도 했다. 고 덧붙였다. 그러면서 저희 오랜 바람대로 결혼식은 따로 하지 않고 가족끼리 예배로 드리게 되었. 여러분께 기쁜 소식 가장 먼저 전하고 싶었는데 그러지 못해 죄송하고 아쉬운 마음이라 전했다. 끝으로 이 아나운서는 앞으로는 더 가깝게 여러분과 소통하고 소식도 자주 전할게요. 늘 그래왔던 것처럼 저는 앞으로도 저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 임하도록 하겠다. 고 약속해 팬들의 응원을 자아냈다.